한 목소리로 봉독하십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하시니 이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음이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렇게 좋은 날을 주신 주님 앞에 나와서 함께 예배하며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를 드리는 모든 믿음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도우심이 늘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고 스톱. 예. 언제 쓰는 말이죠? 다들 웃으시고 말씀이 없으시네. 예. 예, 제가 모를 줄 아시지만 예, 저도 압니다. <laughs> 옛날에 아마 제가 예영이만 할 때일 겁니다. 그때 명절에 사촌 형에게 점수 계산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고스톱에서 돈을 따려면 화투도 잘 쳐야 되지만 고할 때와 스톱할 때를 잘 판단해서 고할 때 고하고 스톱할 때 스톱할 줄 알아야 합니다. 화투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네 인생도 갈 때는 가야 하고 멈출 때는 멈출 줄 알아야 제대로 된 인생을 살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신앙생활도 이 고, 스톱 이걸 잘해야 사명도 감당하고 하나님께 영광도 돌리고 은혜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가야 할 곳에, 가야 할 때에 그때 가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교회에 아무 때나 온다고 무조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을까요? 물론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주실 수 있으시지만 설교 말씀을 듣기 위해서는 예배가 이루어지는 그 시간에 와야 말씀을 듣고 은혜 받을 수 있습니다. 아무 때나 온다고 예배가 열려있지 않습니다. 또 가야 할 곳이 성전이지만 그 시간, 또 예배 드리는 그 시간이라고 어디서나 말씀을 들을 수 있느냐. 요즘은 인터넷으로 들을 수도 있지만 사실 현장에서 듣는 것과 인터넷으로 듣는 것은 이 은혜의 강도가 또 차이가 많이 나지요. 그래서 가야 할 곳에 가야 할 때에 가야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가지 말아야 할 때에 가지 말아야 할 곳에는 가지를 않아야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지를 않습니다. 달려가야 할 때 최선을 다해 달려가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도 잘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야 할 때 가지 않고 멈춰야 할 때 가려 하고 가지 않아야 할 곳에 가려고 하면 도저히 그 영혼은 신앙생활의 은혜도 승리도 기쁨도 누릴 수가 없습니다. 날마다 이리저리 부딪히다가 사고만 나고 아픔과 상처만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찬양 가사도 우리에게 그렇게 주님의 뜻대로 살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어떤 찬양인지 혹시 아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늘 우리의 본문은 주님께서 갈릴리 여러 곳을 다니시면서 공생애 사역을 감당하실 때의 일을 기록한 이 본문 가운데 한 구절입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한적한 곳에 가서 좀 쉬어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이 얼마나 바쁘게 얼마나 열심히 주님을 일을 했는지 식사할 겨를도 없이 정말 눈코 뜰 새 없이 달려온 것을 주님께서 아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의 본문 바로 앞 구절을 보면 주님의 제자들이 무엇을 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30절에 무엇이라고 되어 있습니까? 우리 한번 볼까요? 사도들이 예수께 모여 자기들이 행하는 것과 가르친 것을 낱낱이 고하니. 가르친 것, 행한 것이 무엇일까요? 그 앞에 나올까요? 그 앞에 보니까 세례 요한이 죽은 이야기가 14절부터 쭉 이어집니다. 그러면 그 앞에 구절을 보면 마가복음 6장 7절부터 13절까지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명하셨던 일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6장 7절부터 13절까지가 바로 6장 30절에서 제자들이 주님께 보고한 내용입니다. 주님께서 당신께서 육신을 입고 계시기 때문에 세상의 모든 곳에 다 계시지 못하니 당신의 제자들을 둘씩 짝지어 주시고 제자들을 하나님의 나라 복음이 전파되어야 할 곳으로 파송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실 때 그냥 보내신 것이 아니라 하늘의 말씀을 가지고 나가서 전하게 하셨고 그들에게 병자들을 고치며 귀신을 제어할 능력을 주셔서 제자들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사명을 감당할 때 아무렇게나 주시지 않으시고 아무에게나 주시지 않으시고 또 아무런 대책 없이 사명 주시지 않으시고 준비된 사람, 헌신된 사람에게 미리 계획하신 바에 따라서 감당할 능력을 주신 후에 사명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렇게 사명을 감당할 능력과 사명을 받고 세상으로 나간 주님의 제자들이 주님께서 자신들에게 맡기신 사명을 감당할 때 자신들과 그 주변에서 일어난 일들을 보고하던 이 선교 보고회에서 주님은 오늘 우리의 본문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래, 수고했다. 너희들 너무 수고했고 잘했다. 이제 잠깐 쉬어라. 식사도 못할 정도로 바쁘고 분주한 상황이니 잠시 쉬었다가 다시 시작하자 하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보시기에 주님의 제자들은 지금 많은 일을 하면서도 주님의 능력으로 귀신을 내어 쫓고 병을 고치며 일을 하니 스스로가 신기해서 피곤한 줄도 힘든 줄도 모르고 계속 달려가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사명을 감당하는 길을 달려갈 줄만 아는 제자들을 향해서 주님께서 그들을 위해서 잠시 멈추라고 하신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아마 많은 분들이 자동차를 운전하실 줄 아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어떤 차가 좋은 차입니까? 비싼 차가 좋은 차인가요? 디자인이 멋진 차가 좋은 차일까요? 아니면 빠르게 달릴 수 있는 잘 달리는 차가 좋은 차일까요? 진짜 좋은 차는 잘 달리고 잘 서는 차가 좋은 차요, 안전한 차입니다.
아무리 잘 달려도 멈출 줄 모르면 사고가 나고 목숨을 잃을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좋은 차는 엑셀을 밟으면 잘 달려야 하지만 브레이크를 밟으면 잘 멈출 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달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멈추는 것입니다. 운전할 때 파란 신호등일 때 빨리 달리지 못하고 천천히 달리면 뒷차에게 욕먹는 것으로 끝이 납니다. 그런데 빨간 신호등일 때 제자리에 제대로 서야 할 곳에 서지 못하면 사고가 나고 생명이 위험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멈추기를 잘 멈춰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도 제자들에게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쉬어라 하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멈추라 할 때 멈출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잘 아시겠지만 민수기서 14장에 가데스 바네아에 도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정탐꾼을 보냈습니다. 40일간 정탐꾼들이 정탐을 하고 돌아와서 이 보고를 하는데 갈렙과 여호수아를 제외하고는 모두가 부정적인 보고를 합니다. 가나안 사람들은 강한 군대를 가졌고 그들의 성은 튼튼하고 그들은 심지어 거인 족속의 후손들이라 우리가 보기에도 우리는 메뚜기 같고 그 사람들은 강한 용사처럼 보였다. 그래서 싸우면 우리는 모두 가나안 사람들의 칼에 엎드러져서 죽고 우리의 아이들과 여인들은 포로로 붙잡혀 갈 것이요 또 그 땅은 거민을 삼키는 땅이다 하고 그렇게 보고하면서 차라리 우리가 여기서 한 장관을 세우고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갈렙과 여호수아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나서서 가나안 사람들을 지키는 자는 그들을 떠났고 여호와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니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우리의 먹이다, 가나안을 치러 올라가자 그렇게 이야기했지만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을 돌을 들고 치려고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서 그들의 행동을 제지했고 모세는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진멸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노여움을 간절한 중보기도로 멈춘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합니다. 하나님께서 올라가라 하셨을 때 그 말씀을 거역했으니 너희가 정탐한 날 하루를 1년으로 삼아 40년이 되기까지 너희는 광야에서 살다가 그날이 채워지면 너희의 자녀들이 그 땅을 차지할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닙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대로 저희가 올라가겠습니다 하고 모세가 말리는데도 마다하고 가나안을 치러 올라갔다가 가나안 사람들에게 대패하고 쫓겨내려옵니다. 하나님께서 가라 go 하실 때는 안 됩니다, 못 갑니다, no 하고 있다가 하나님께서 가지 마라, 돌아가라, 백, 스톱 하실 때 아닙니다, 가겠습니다, go 하고 올라가다가 어려움을 만난 것입니다. 성경의 위대한 인물 가운데 다윗이 있습니다. 그는 들판의 양치기로 살다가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받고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가 들판의 양치기로 살 때와 사울 왕에게 쫓겨서 광야에서 살 때를 지나서 이제 왕이 되어 백향목으로 지은 궁궐에 살게 됐습니다. 자신의 뒷 예전을 돌아보니 보잘것없는 자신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셨고 이렇게 좋은 궁궐에서 살게 하셨는데 정작 하나님께서는 아직도 장막 성전에 머물러 계시니 하나님께 성전을 지어 바치고 싶었습니다. 선지자 나단에게 자신의 생각을 이야기하자 나단 선지자도 인간적인 생각으로 옳은 일이요 좋은 일이다 생각을 해서 왕의 뜻대로 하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 이야기가 역대상 17장 1절 이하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에게 나타나셔서 다윗은 군인이라 많은 피를 흘렸으니 그가 나의 전을 짓지 못할 것이라고 역대상 22장 8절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단 선지자가 다윗 왕에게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다윗 왕은 그때 모든 것을 스톱합니다. 하나님의 전을 짓는 것 하나님의 일인데, 하나님의 전을 짓는 것 선한 일인데, 하나님의 전을 짓는 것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인데 하면서 다윗은 자신의 뜻과 자신의 생각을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해서 성전을 짓는 모든 일을 중지합니다. 대신 하나님께서 내 아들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것이다 하셨으니 그 아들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 많은 물자들을 미리 준비하되 아주 풍족하게 마련해 두는 것으로 자신은 만족했습니다. 분명히 누가 보아도 성전을 짓는 일은 하나님의 일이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이지만 하나님께서 멈추라 하실 때 다윗은 순종해서 멈춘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위대한 민족 지도자 하면 첫 손가락에 꼽는 사람이 모세입니다. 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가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의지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합니다. 애굽에서부터 말 불평 많고 불순종하며 교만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홍해바다를 가르고 출애굽했고 마라로, 엘림으로, 기브롯 핫다와로, 가데스 바네아로, 므리바로 이 40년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광야에서의 삶을 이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는 인도자요, 지도자요, 또 하나님의 선지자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했습니다. 그런 그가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바로 므리바에서 모세가 자신의 노를 다스리지 못했던 일 때문입니다. 가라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한마디에 의지해서 40년간 불순종하고 교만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이라고는 할 줄 모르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사명을 감당해왔는데 40년 세월이 단 한 번의 실수로 정작 자신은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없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모세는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곳을 볼 수 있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느보산에 올라가서 멀리서 가나안 땅을 바라보는 것에 만족했습니다. 우리의 생각대로라면 모세가 가겠다 해도 이상할 것이 없지만 모세는 하나님께서 멈추라는 말씀 한마디에 온전히 순종해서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여 자신의 후계자로 세우고 자신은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습니다. 다윗도 모세도 이렇게 인간적인 생각이나 판단으로는 충분히 할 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 한마디에 온전히 순종해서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길을 멈추었기에 불순종한 이스라엘 백성들과는 달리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 믿음의 선조로 인정을 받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멈추라 할 때 멈출 줄 아는 이가 진정 순종하는 이요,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또한 주님은 그냥 무작정 멈추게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이유가 있으시고 뜻이 있으셔서 멈추게 하시는 분이요, 또한 멈춤을 통해서 그냥 아무것도 하시지 않는 것이 아니라 더 큰 일을 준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멈추게 하신 이유는 하나님의 성전은 피가 가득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생명을 짓밟는 방식으로는 지어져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이방의 신들은 무조건 남의 생명을 빼앗아서라도 영광을 얻으려 하지만 하나님은 생명을 귀하게 여기시는 분입니다. 출애굽기 20장 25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제단을 쌓을 때에 다듬은 돌로 쌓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돌을 다듬는 정은 쇠로 만들고 쇠는 사람을 해치는 무기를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제단은 무기, 생명을 해치는 수단이 되는 것을 통해서 지어져서는 안 된다 하는 뜻이 거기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쟁을 많이 한 다윗의 손으로는 하나님의 전을 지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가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신 이유는 모세가 율법의 수여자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가 단 한 번의 실수한 것으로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신 것은 율법의 특성을 모든 믿음의 사람들에게 대대손손 보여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율법은 아무리 잘해도, 율법을 아무리 잘 지켜도, 모든 율법을 다 지켜도 단 한 번의 실수나 단 한 번의 잘못이라도 있으면 율법을 범한 사람이요 죄를 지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으로는 우리가 구원받을 수 없음을 하나님께서 직접 보여주시려고 우리가 깨닫도록 하시기 위해서 위대한 이스라엘의 민족 지도자요 율법의 수여자로서 그토록 사명을 잘 감당한 모세일지라도 단 한 번의 실수를 저질렀어도 그 벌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모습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도 제자들에게 멈추고 쉬게 하신 후에 오병이어로 5,000명을 먹이시는 크신 이적을 일으킵니다. 오늘 우리의 본문 뒷부분을 읽어보면 오병이어의 기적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쉴 때 쉬어야, 멈출 때 멈춰야, 가야 할 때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온전히 순종할 줄 알아야 주님의 귀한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가라고 하실 때 가는 것도 결단이 필요하지만 모세나 다윗의 경우를 보면 멈추라고 하실 때 멈추는 것이 어찌 보면 더 어렵습니다. 어떻게 해야 멈추라고 하실 때 우리가 멈출 수 있을까요? 먼저 자신의 의를 버려야 합니다.
자신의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자기가 생각하기에 옳고 자기가 판단하기에 바르다는 것과 하나님의 눈이 다를 수 있음을 인정할 수 있을 때 멈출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겠다는 다윗의 생각은 누가 보아도 옳은 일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은 다르셨습니다. 자신의 생각, 자신의 판단, 자신의 가치와 기준을 버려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갈 때 가고 설 때 서는 믿음의 백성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공로의식을 버려야 합니다. 내가 이제까지 어떻게 했는데, 내가 얼마나 많은 일을 했는데, 내가 속한 조직에 한 일이 무엇이 얼마나 많은데, 이런 생각을 하면 늘 억울한 마음만 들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볼 때 모세는 얼마나 많은 일을 했습니까? 성경에 기록되지 않은 이 40년 세월 동안 그들을 잘 이끌었으면 성경에 기록되지 않은 일이 얼마나 또한 많았겠습니까? 하지만 모세는 주님의 말씀 한마디에 모든 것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멈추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누가복음 17장 9절로 10절에서 종이 모든 사명을 다 감당하고 나서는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하고 그렇게 고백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종이 들판에 나가서 종일 일하고 왔다고 바로 씻고 밥 먹으라 할 사람이 누가 있겠느냐? 씻고 와서 나에게 내가 밥 먹을 동안 수종 들고 나서 그 다음에 식사하라고 하지 않겠느냐? 그리고 그것을 했다고 무슨 공로가 있겠느냐? 자기가 할 일을 했을 뿐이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하고 이야기하는 것이 맞지 않겠느냐? 주님께서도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한 일은 내가 한 것이 아니라 모두 하나님이 주신 능력과 지혜와 물질로 한 것이요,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하는 것임을 기억하고 공로의식을 버려야 합니다. 그래야 멈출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자신의 명예나 자신의 영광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모든 것을 내려놓을 때 멈출 수 있습니다. 십자가를 지셨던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당신의 능력이라면 하늘에서 12군영도 더 되는 천군들을 불러서 지상의 로마 제국의 군대를 모두 멸하실 수 있으셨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십자가를 지셨던 이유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온전히 순종하심으로 자신의 모든 능력도 멈추셨던 것입니다. 그렇게 자신을 멈추시고 고난을 받으심으로 위대한 구속의 사역을 완성하셨고 죽으셨다 다시 살아나심으로 부활하신 산 소망이 되신 것입니다. 오히려 멈추심으로 더 큰 역사를 이루어내신 것입니다. 세상에는 많은 사람들이 살면서 멈추면 안 되는 것으로 착각을 합니다. 쉬면 안 되는 것으로 잘못 생각합니다. 하지만 달릴 때가 있으면 멈출 때가 있고 일할 때가 있으면 쉴 때도 있어야 합니다. 일하고 달릴 때보다 멈출 때, 설 때, 쉴 때가 오히려 더욱 중요합니다. 잘 멈추고 잘 쉬어야 힘을 비축하고 다시 도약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도 제자들을 쉬게 하신 후에 오병이어의 역사를 일으키신 것입니다. 달릴 때도 중요하지만 멈출 때, 쉴 때 중요합니다. 그때 주님이 원하시는 길을 더욱 잘 준비하고 더 큰 역사가 잉태되도록 준비하고 힘을 모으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지금 주님의 말씀에 달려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은 또 주님의 말씀 한마디에 멈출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주님의 말씀이라면 온전히 순종하여 어디든 가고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귀한 도구로 쓰임받아서 하나님의 역사의 주인공이 되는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가라 하실 때 가고 서라 할 때 멈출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와 함께 하시고 저희를 붙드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온전히 주님의 말씀을 따라 주님 말씀대로 주님께서 가라 하실 때 가고 서라 할 때 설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서는 것도 중요함을, 멈추는 것도 중요함을 잊지 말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